안녕하세요, 아이린님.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오늘 화요일은 새롭게 깨어나는 화요일로 이름을 지어봤고요. 오늘 기분은 어때요? 모든 것이 경외롭고 감사합니다. 오늘 뭐 하고 싶어요? 독서, 운동, 미래연만 날 연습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잘했던 점은 이건 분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진정으로 자연의 법칙에 완전한 항복을 하고 겸손을 배우고 이제서야 말로만이 아니라 진짜로 흐름에 따라 보니 진정한 자유가 무엇인지 어렴풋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과거에도 그것이 자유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정말 통제가 아니라 그냥 흐름을 통한 자유가 무엇인지 조금 어렴풋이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나쁜 점은, 잘 못했던 점은 어, 저녁에 루틴 마치고 구조 분석할 때도 절대 끝까지 자기 전까지 꼭 삼십 분의 법칙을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어제 여덟 시간 잘 자고 일어났고 오늘 글은 어, 전체적이고 세부적인 내 몸에 맞는 음식 찾아가는 거 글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의 무심 훈련은 무심 훈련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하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려고 또 오타가 났네요. 오케이. 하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오케이. 어, 완전 오타가 났어요. 이걸 어떻게 수정해야 되지? 내가 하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오케이. 아니라는 것을 <laughs> 아니라는 것을 나의 무기력함, 아니 무기력함이 아니지. 무기력함이랑 무력함은 다른 거잖아요. 무력함, 이렇게 무기력함이 아니라 나의 무력함을 처참하게 느끼고 붕괴, 붕괴가 꼭 되어야 돼. 참 슬프지만. 그래서 자연의 힘 앞에서 겸손을 배우고 사랑의 힘 앞에서 겸손을 배우고 우주의 힘 앞에서 겸손을 배우고 나서야, 아니 왜 이렇게 오타가 많이 나죠? 그러고 그리고 나서야 진정으로 무심이 가능한 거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무심이라는 것이 어떤 일이 생겨도 어떤 감정이 올라와도 어떻게 흔들리든 그냥 이 감정이 올라왔구나 흔들렸구나 그렇게 느끼고 알았어요. 이것은 잘한 것도 잘못된 것도 아니다.
그걸 받아들이는 거, 그걸 모두 다 통제하려고 했던 거, 그게 무심이 아니었다라는 거, 그리고 약간은 오만했다라는 거. 그래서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아. 거기에 더 이상 붙잡히거나 휘둘리지 않고 나의 하루를 살아내는 거, 이것이 진짜 무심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치 과거에는 통제와 설계로 무심을 그리고 하루를 살아내려 했다면 지금은 그저 어떤 일이 일어나도 그리고 그러한 일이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것도 인정하고 최악의 상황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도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하지만 나는 그대로 살아간다 라고 생각하니까 이것이 진정한 자유인가라는 어렴풋한 깨달음이 떠올랐습니다. 이렇게 말이 장황해지는 건 아직까지 제가 완전히 통찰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이걸 계속해서 통찰해 가다 보면 어, 아주 간단하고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말로 정리가 될 거예요. 괜찮아요? 오늘 여기까지 해봐요. 아이고, 힘드네요. 음, 내가 너무 숨을 안 쉬고 얘기를 했네. 오늘의 배움은 진리는 자기를 <laughs> 진리, 진리는 자기를 넘어서려는 의지 속에 있다. 결국은 초월한다는 건 나를 넘어서야 된다. 나를 붕괴시키고 다시 세우고 붕괴시키고 다시 세우고 그것이 초월이다 라는 위버맨시. 네, 오늘 그런 걸 좀 깨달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지금까지 내가 만든 윤리와 구조를 진리라 믿었지만 깨달은 건 그 윤리마저도 넘어설 수 있어야 진짜 나라는 것이다. 무너짐은 실패가 아니라 진리를 더 깊이 받아들이는 용기였다. 그러니까 이게 어렴풋이 생각했던 내가 오늘 맞다고 생각하는 것이 내일은 틀릴 수 있다 라는 거, 이게 진짜 위버맨시다 라는 걸 좀, 네, 깨닫게 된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순수함만큼 이 세상에 강한 힘은 없다. 절대 작은 거짓말도 하지 않고 항상 순수하고 선하고 진심 다하고요. 그리고 오늘, 오늘도 아무 걱정 없이 건강하고 상쾌하게 하루 시작하고 내가 원하는 일로 채워진 하루를 사시는 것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원칙은 판단하지 말고 분석하지 말고 이래도 좋다 저래도 좋다. 네, 한번 해보, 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그렇게 해가고 있는데 루틴도 조금 예전에 그대로 했던 그것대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조금 변경을 했는데도 괜찮아요. 그쵸? 붕괴를 해도 괜찮다는 걸 느껴봐야 돼요. 그래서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다. 오늘 운동은 고중량 다관절 하면 됩니다. 네, 그러면 Irene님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Irene님이 나라서 너무너무 좋고 감사하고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남은 시간도 잘 보내고 우리는 내일 만나요.